청국장 찌개입니다. 집에서 만든, 직접 만든 청국장을 어느 분이 보내주셔서 오늘 청국장을 이렇게 가마솥 같은 곳으로 하나로 끓였답니다. <laughs> 제 별명이 개똥이 할머니예요. 뭐를 하면 한꺼번에 많이 한다고. <laughs> 정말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보세요. 콩알이 이렇게 있고, 어머, 우리 아들 엄청 잘 먹겠다. 이렇게 청국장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직접 만든 청국장을 보내주셔서 이게 보글보글 이따만 냄비로 하나를 끓이고 있답니다. <laughs> 엄청 크지요? <laughs> 이게 청국장 하나를 끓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는군요.